자, 상승 파동은 이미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단기로 보면 안 됩니다. 지금은 단기로 보면 안 되는 상황이고, 어, 지금, 어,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이 주가가 올라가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아, 지금 위안 부분이 언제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예, 좀 사라, 사라졌다기보다는 모멘텀이 좀 많이 약화되어 있는 상태죠. 그렇지만 이 약에 대한 가치는 어디 가지 않죠. 어디 가지 않습니다. 예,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은 적어도 에이치엘비 상당히 지금 밑으로 내려오죠. 지금은 적어도 자신감으로 가득 채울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희망과 자신감을 가질, 가득 채울 만한 그런 사건이 또 오늘 그런 소식이 하나 나왔죠. 자, 그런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그런데 지금 정말로 아쉬운 부분은 이 회사가 특히 진양호 회장이 좀 이 믿음을 좀 준다면 약은 뭐 워낙에 좋다 보니까 지금 그런 부분을 믿고 이렇게 흔들리면 가면 되는데, 이 진양호 회장이 지금 워낙에 갑자기 지금 폭탄 발언하고 하면서 믿음이 너무나 많이 크게 흔들려 버린 상황이다 보니까 그게 좀 힘든 상황이죠. 자, 그렇지만 약에 대한 가치는 어디 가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왔죠. 근데 사월 달인데 이제 선낭암하고 간암 부분도 이제 뭐 한 육 개월, 칠 개월 지나면 이제 그런 소식이 나올 만한 상황이죠. 자, 그렇게 본다 그러면 지금의 주가 위치는 겁을 낼 때가 절대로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렇겠죠. 그리고 위안 부분은 신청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위안 부분이 신청이 안 돼 버리면 이 정말로 지금 진영 회장은 바로 깜팡으로 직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어, 상황에 몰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주들에게 각종 소송을, 어, 엄청난 소송에 걸릴 수도 있는 상황이죠. 이 그런 부분을 속이고 위안 신청 하지도 못할 걸 가지고, 어, 지금 피드백된 내용이 아주 어려운 내용인데 그 부분을, 그 부분을 숨기고 어, 유상증자 무상증자 해가지고, 어, 돈을 삥탕 쳤다. 이렇게 소송 걸어버리면 진영 회장이 질 가능성이 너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영 회장이 그렇게 얘기했죠. 위암 엔디에이 승인 신청 사-, 차질 없이 진행할 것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진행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안 하게 되면은 워낙에 이게 사건이 커지기 때문에, 예, 그런 거죠. 그래서 뭐 위암은 플러스 알파다 이렇게 보면 되고 언제 하든 하겠죠. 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 그러나 이제 따라오는 게 선낭암하고 간암 부분이죠. 자, 그런 부분은 어, 잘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어, 약이 중국에서 아주 잘 팔리고 있죠. 그 간암 부분은 따로따로 해서도 간암에서 승인을 받은 간암에 아주 잘 듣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조합으로 간암을 하고 있죠. 이런 상황이니까 간암 부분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게 되면은 아주 좋은, 아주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시간이 걸릴 뿐이다. 그래서 지금 이 약의 가치적인 부분을 본다 그러면 지금은 아주 지금 많이 내려와 있죠. 아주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자신감을 가질 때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하락 파동이 마무리가 되었죠. 하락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더 내려준다 그러면 이거 밑에서 매수하려고 입을 쭉 벌리고 있는 그런 세력들이 상당히 많이 밑에서 악어처럼 우글우글 하고 있을 겁니다. 아, 자, 빨리 좀 내려, 내려 이러고 있겠죠. 내려면 여기서 악어들이 덥석덥석 잡아먹을 겁니다. 악어들에게 잡아먹히지 않아야 되죠. 그러면 올라가야죠. 악어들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면 올라갈 겁니다. 그 악어들이 누구냐? 지금 이 정도 위치면은 개인 투자자든 외인이든 기관이든 누가 들어와도 지금은 뭐 들어올 만한 위치죠. 지금 약에 대한 가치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지금 변함이 없다는 게 위안 부분이 아주 delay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기업 가치가 다시 재평가되는 구간은 상당히 뒤로 delay 됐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구간이 많이 delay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는 계속 지금 보면은 회사에서 계속 주가가 내려갈 땐 침묵하고 올라갈 만할 때는 계속 찌라시 뿌리고 하고 있죠. 그런 부분이 참으로 화가 날만합니다. 화가 날만하지만 그래도 뭐 약은 어, 될 약이니까 어, 그런 부분이 좀 있겠지만 결국은 이 간암이나 선낭암 부분을 봤을 때 지금의 위치는 겁을 먹을 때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겠죠. 그 위암 부분은 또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오래 안 하면 내년이라도 신청해야죠 뭐. 그렇게 여유롭게 플러스 알파 정도로 바라보고 아주 길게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지금. 자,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위치는 상당히 바닥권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약에 대한 가치가 너무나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죠. 지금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게 증선이었죠. 하는데 그걸로 이 에이치엘비가 어떻게 어택 받을 부분은 아주 미미합니다. 아주. 회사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증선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어, 결국 거짓말한 부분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별다른 타격을 입을 가능성은 아주 희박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주가 조작 이런 부분으로 지금 한다 그러면 지금 이 허위 공시 이거는 아무 지금 상관없어요. 허위 공시 이런 부분은 해당 사항이 없죠. 공시 의무 없어요. 근데 이제 대신에 주가 조작 부분 가지고 실패 성공으로 해서 주가 조작 이걸 가지고 물고 늘어진다 그러면 만약에 어떻게 뭐 이렇게 어떤 증거를 찾아냈을 때만 그게 문제시가 되는 거지, 증거를 찾아내지 못하면 문제가 안 됩니다. 문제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살인을 해도 이 증거가 없으면 무죄로 풀려나는 그런 세상인데 이런 상황에서 증거도 없이 예, 너 이거 했지? 그렇게는 안 되는 거죠. 증거가 많이 있다 그러면 있다고 만약에 뭔가 찾아냈다 그러면 진양호 회장에만 국한되는 부분이다. 근데 그런 부분을 허술하게 증거를 남기면서 만약에 진짜로 그랬다 했다면 남기면서 이렇게 하지 않죠. 지금 뭐 주식을 뭐 샀다 팔았다 하는 부분이 없으니까. 그래서 뭐 별 문제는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입니다. 자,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찌라시 날리고 이렇게 하는 부분을 보면은 계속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부분은 확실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세상에 나오기 전까지 간암하고 선낭암 이런 부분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뭐 그렇게 한번 해먹으시겠죠. 그러면 그런 세력의 흐름에 따라서 좀 한번 같이 따라 움직여도 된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결국은 이제 연말 정도 되면은 뭐 연말이 되든 좀 앞당겨질 수도 있겠지만 선은 이 위암이 좀 늦어진다고 했을 때 위암이 나와버리면 모든 불확실성은 다 해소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선낭암하고 간암 부분은 결국 이제 시간이 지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교모세포종도 있고 그런 부분이 좀 나올 만한 때가 되면 다시 주가는 또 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죠. 그러다가 간암 부분에 대한 부분, 어떤 선낭암 이게 데이터 나와 버리고 하면 다시 재평가되는 강한 흐름이 당연히 나오죠. 그래서 지금은 지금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사월달이고 아마 아주 밑으로 많이 내려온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좀 희망을 가질 만한 이런 소식을 보면 이 텐센트를 어, 지금 중국의 텐센트 이십 년 묻어뒀는데 수익률이 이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동안에 사고 팔고 안 했더니 삼백오십칠억을 투자했는데 이백칠십구조가 돼버렸죠. 칠십팔만 사천이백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 텐센트. 자, 이게 대박이 터진 거죠. 사놓고 사고 팔고 안 하고 계속 묻었죠. 그랬더니 이십 년 만에 수익이 칠십팔만 프로를 칠십팔만 퍼센트를 넘는 그런 수익률을 달성을 해버렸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리보세라닙은 일단은 약은 중국에서 팔리고 있는 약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되겠죠. 중국에서 팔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적어도 어, 간암이나 선낭암 부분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 간암 하나만 된다고 하더라도 기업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나머지 이제 계속 파이프라인을 붙여버리면 되는 거죠. 그러고 어, 간암 부분은 리보하고 캄넬의 이런 최상의 조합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 하나만 성공하더라도 기업 가치는 상당히 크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위암 부분 신청이 뭐 많이 delay가 되겠지만 분위기 봐서 나도 언제 할지 모르겠다 이래 버리니까 어, 그렇지만 어쨌거나 이제 확인하겠죠. 어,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공지사항에 올렸으니까 언젠가 확인할 겁니다. 예, 그게 된다 그러면 진행을 해버리면 이제 그런 포지션 다 없어지는 거죠. 어, 그렇게 본다면 아주 길게 보면은 오 년 내 항암제 다섯 개 얘기하고 있죠. 어, 그렇게 본다 그러면 어, 뭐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실제로 보여줬죠. 그렇게 본다면 그런 부분을 보고 또 희망을 또 가질 만한 상황이다. 이렇게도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좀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회장이 좀 믿을만 하기만 하면 정말로 좋겠지만, 아, 정말로 이런 불신을 해소하는 어떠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은 더할 나위 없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지금은 겁을 먹을 시기는 아니다. 자신감을 가득 채워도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합니다.